예, press any key 나온 게 240kHz를 쓸 수 있게 폭이 이렇게 쓸 수 있게 나와 있어요. 이거 손 치워보세요. 예, 240kHz를 쓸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한 번 더 누르면 7100에 1.57 임피던스 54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주파수가 이제 올라가면 1.6, 1.7, 1000, 7160까지 내려가면 1.4하고 7070에 7060에 1.51, 7070, 7040까지 뭐 무난하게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네요. 그래서 가장 좋은 건 70, 7090, 7080에 맞춰져 있습니다. 1.5, 70, 예, 그렇게 돼 있죠. 2.0까지는 사용해도 돼요.
2.5에서 1.0까지요?
2.5, 2.0 이하면 다 사용해도 돼요.
2.0 이하요?
예.
1.5에서요?
아니요, 1.5보다 더 낮으면 더 좋고요.
아, 1.5에서 더 낮으면
예.
1.0 내려가면 안 되잖아.
로드 안테나입니다. 2.5m짜리고요. 일체형입니다. 요 통 안에 모든 부품을 다 집어넣어서 일체형으로 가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.
ビクターエコー4 WC 上船さん、雪村1670ね、湯の元温泉ありがとう。JJ4X の59 KSR バジャ送ります。それから差し支えなかったら J プラスアップしておきます。どうぞ。
了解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また一つよろしくですね。カードの方はね、間違いなく JAL ルーロン4番のご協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どうぞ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はい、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こちらは、JW6QVE ポータブル6、池森1670湯の元温泉から受信します。ラストレターケベック、ラストレターケベックいらっしゃいましたか、どうぞ。
타이업이 엄청 생기네. <laughs>